안녕하세요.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과 자가면역질환 환자분들 중에서 관절 통증에 대한 크릴오일의 복용 여부에 대한 질문을 자주 주셔서요. 오늘은 크릴오일의 관절염에 대한 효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크릴오일은 염증을 줄여준다. 따라서 관절염 증상과 관절 통증을 개선할 수 있다는 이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크릴오일의 관절염 효능에 대한 평가를 다룬 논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논문에서는요, 만성 염증 환자에게서 염증 마커인 CRP 수치 변화를 평가하였고요. 두 번째로는 관절염 증상에 대한 크릴오일의 효과를 평가하였습니다. 그 결과는요, 일단 염증 수치 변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4일 및 30일 후에 크릴오일을 복용한 그룹은 CRP 수치가 29.7% 그리고 30.9%가 각각 감소되었습니다. 그리고요, 관절 통증의 강직도, 관절 기능에 대한 효과를 평가해 본 건데요. 크릴오일 투여 후 7일 후에 통증 점수가 28.9%, 통증 점수가 꽤 많이 감소했죠. 강직도는 20.3%, 그리고 관절 기능장애는 22.8%가 감소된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의 결론은요, 통증, 강직, 관절의 기능장애, 이는 관절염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증상들인데요. 크릴오일이 관절의 통증, 강직도, 관절 기능장애에 일정 효과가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 연구 결과에서 크릴오일을 하루 300mg 복용할 경우 7일 또는 14일, 1, 2주의 짧은 기간 내에 염증 수치를 내려준다. 그리고 관절염 증상인 관절 통증과 관절 강직, 관절 기능 장애도 호전시킬 수 있음을 보여준다. 크릴오일의 관절염에 대한 통증 그리고 염증에 대한 효능을 논문을 통해 알아보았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크릴오일의 부작용과 맞지 않는 경우 잘 참고하셔서 본인에게 정확하게 판단해서 적용 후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크릴오일 정보 도움되셨기 바랍니다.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